네? 구원자님을 아케나인의 영주로?
네. 갑작스러운 이야기긴 하지만요.
아케나인은 큰 도시입니다. 정말 괜찮으시겠어요?
네. 꼭 구원자님께 부탁드리고 싶어요. 구원자님이 아케나인이라는 곳에 대해 이해해 주셨으면 해요. 이곳에서 살아가는 정령들의 소망을 보다 직접적으로. 구원자라는 애매한 이름으로 구원자님을 모시는 것보다 더 확실한 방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음... 저도 놀랐지만 어떤 말씀이신지는 이해했습니다. 저는 구원자님의 가능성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구원자님?
제 생각이지만 구원자님이라면 잘 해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느낌으로 하는 말이라 죄송하지만요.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저는 언제든지 달려올게요. 저도입니다.
구원자님이 응하신다면 최대한 서포트하겠습니다.
그럼 일정은 이런 느낌으로 진행하면 어떨까요?
구원자님? <laughs> 달이 참 아름답죠? 저도 가끔 잠을 설칠 때 이곳에 나와서 밤하늘을 바라보곤 한답니다. <laughs> 태양의 나라를 계속 오랫동안 다스려와서 그런 걸까요? 이상하게 밤에는 살짝 긴장이 풀리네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은 어디까지나 달에 취해서 내뱉는 솔직한 말. 솔레이에 지지 않는 태양 유리아라면 절대 하지 않을, 어, 해서는 안 되는 말들이에요. 실은 저도 두려워요. 잘못된 판단으로 또 사랑하는 누군가를 떠나보내게 되지 않을까. 나는 누굴까? 무엇을 위해 태어난 걸까? 내가 여왕이어도 되는 걸까? 하지만 자리가 정령을 만든다는 말이 있죠. 몇십 년, 몇백 년, 몇천 년.
방대한 세월이 흐르는 동안 솔레이의 여왕이라는 역할은 제 일부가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저는 저를 믿어주는 백성들의 기대에 부응하고 싶어요. 그들을 위해 최선의 선택을 내리고 싶어요. 힘들어하는 정령들을 구해주고 싶어요. 이런 저를 도와주시겠어요? <laughs> 구원자님은 부탁, 부탁, 부탁에 약하시네요. 저도 그래요. <laughs> 그러시면 안 되는데. 고마워요, 구원자님. 정말로 감사하고 있어요. 당신이 구원자님이라 정말 다행이에요. 정말.
드디어 오늘입니다. 영주 임명식. 야호! 잔치다! 잔뜩 먹어야지.
<laughs> 중요한 날이죠.
기사단은 좀 더 긴장하도록. 평소보다 삼엄한 경계를. 사소한 실수가 솔레이의 국격을 떨어뜨리게 될 거예요.
앞으로는 기사단장의 입장으로 영주의 신, 구원자님을.